아이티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그간 정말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던 아이티센이 자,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아이티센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이티센은 음, 과거에 이 STO 관련된 종목이었습니다. 어, 일단은 음, 당시에는 정말 이 종목이 강했고요. 어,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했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어, 실제로 STO 거래를 위한 음, 거래소에 에, 참여를 어, 거래소 이제 운영에 참여를 했고 선정이 되기도 하였죠. 자, 그러던 주가는 갑자기 예, 빠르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사실 STO 관련된 법안이 다시 이제 무산이 되기도 했지만은 이 종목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환기라고 붙어 있죠. 어, 그래서 이 회계에서 비적절성 어, 공시를 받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이 환기 종목으로 지정되다 보니 어, 매수세가 이제 또 끊기는 자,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 STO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티센은 그 구간에서는 움직임이 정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확실히 환기 종목이라 매수세가 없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실 오늘 급등하는 이유가 없습니다. 이 내용을 보더라도 뉴스가 나온 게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추정하기로는 이제 STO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인데 본래 대장주였고 현재 시가총액이 굉장히 싼 편이거든요. 이에 따라 아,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판단이 듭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투자주의 환기 지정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나와 있는데요. 뭐 회계 쪽에서 이제 조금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됐는데 사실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된 다음에 어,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환기 종목을 벗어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 요 부분만 이제 제외한다라면은 정말 괜찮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이 환기 종목이 지정돼서 어, 좀 매수세가 이제 꺼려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회사 측에서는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어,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종목을 보게 되면은 지금 실적이 뭐 상당히 괜찮은 종목입니다. 이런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조금 비정상적으로 나오는 그런 종목이긴 한데, 보시면은 매출액이 엄청나게 높거든요. 조단위 매출인데 영업이익은 삼백십오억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렇지만 어찌됐든 돈은 몇백억씩 계속해서 버는 회사다라는 게 에, 여기에 실적을 보면은 이제 아실 수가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아이티센이 수주를 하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어, 경쟁 입찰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최저 마진으로 계속해서 수주를 하기 때문에 실적이 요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낮은 상황이에요. 천사백억인데 오늘 만약에 급등을 안 했으면은 거의 천백억 수준이거든요. 영업이익이 삼백억이 넘어가는데, 에, 시가총액이 천억 원이다 그러면은 뭐 굉장히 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슈도 있는 그런 종목이고, 그리고 이 부산 디지털, 어, 거래소, 어, 여기와 관련해서도 지금 STO 관련해서 추진이 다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다시 한번, 어, 부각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봐서는 너무나 많이 빠졌기 때문에 부담 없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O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고, 뭐 실적에서도 큰 무리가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는 좀 관심 있게 볼 영역이 아닌가. 자, 그러나 이렇게 급등하는 것을 쫓아가기보다는 자, 눌림을 좀 기다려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어찌됐든 주의하라고 환기가 붙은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어, 비중 조절을 하면서 매매를 해보시면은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